저는 유튜브 계정 삭제당하고 되고요. 자, 얘가 저한테 진짜 자, 응골로 있잖아요. 얘가 있잖아요. 저한테 봐봐, 여기에서 으아, 내가 뭐 잘못했다. 저는 욕해도 어차피 저는 어차피 욕해도 괜찮고 육 개월간 쉬면 되고요. 자, 내가 저는 응, 덤벼 너 이 자식아 안 함. Fuck you, 응, 나도 안 함. 응, 그, 응, 싹 fuck you, 응, fuck you 시작해 내가 그치 개싸가지 없는 놈 해야 돼. 응, 어쩔, 응, 저 내가 포텐 모드, 응, 뻑이지, 응, 응, 내가 시발 안 함. 너가 먼저 시발했고요. 응, 거절, 거절, 어쩔, 어쩔. 얘가 먼저 시발을 했고요. 그 다음 유튜브 전화부터 여기 유출, 이미 여기 유출, 이미 봐봐요. 여기 유출. 이 상태는 얘는 졌습니다. 저는 어차피 유튜브 안 찍어도 돼요. 돈도 어차피 못 벌어요. 응, 거저. 자, 저는 욕먹어도 댓글에 욕먹어도 전 상관없으니까 신경 끄세요. 빠이.